자, 이번 시간에는 환경 문제를 해결하는 여러 가지 발전 방식에 대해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나라의 발전 방식 대부분은 화력 발전을 이용하고 있는데요. 화석연료 사용 증가로 대기 중에 이산화탄소 양이 크게 증가해서 지구온난화가 가속화되고 있습니다. 화력발전은 특히나 이산화탄소를 많이 배출한다는 단점이 있죠. 화석연료를 사용하지 않는 원자력 발전, 태양광 발전, 풍력 발전 등의 개발이 시급한 상황입니다. 다음의 자료는 전기에너지 생산에 사용되는 에너지원별 이산화탄소 배출량인데요. 화력발전이 다른 발전에 비해서 막대하게 이산화탄소 배출량이 많은 것을 살펴볼 수 있습니다. 핵발전이란 우라늄과 같이 무거운 원자핵의 핵분열을 이용해서 전기에너지를 생산하는 방식인데요. 우라늄 원자핵에 중성자가 충돌하게 되면 가벼운 원자핵들로 분리됨과 동시에 두세 개의 중성자를 방출하게 됩니다. 이 과정에서 핵분열 후 총 질량이 핵분열 전보다 감소하는 질량 결손이 일어나게 되고요. 이전 단에는 배웠, 배웠었던 에너지는 질량 곱하기 빛의 속력 제곱이란 공식을 사용해서 에너지 방출량을 계산할 수 있습니다. 이 감소한 질량에 해당하는 만큼의 에너지가 생선, 생산이 되죠. 핵분열 때 방출된 중성자는 인근의 우라늄 원자핵과 다시 핵분열 반응을 일으켜서 또다시 중성자를 방출하게 됩니다. 따라서 연쇄적으로 핵분열을 일으켜서 막대한 양의 에너지를 방출하게 되고 이 에너지를 핵발전에 이용하게 됩니다. 핵발전의 장점은 발전 효율이 비교적 높은 편이고 이산화탄소를 거의 배출하지 않고 다른 발전에 비해서 생산 비용이 싸다라는 장점이 있습니다. 또한 원료가 전 세계에 고루 분포해 있어 다른 에너지원보다 안정적인 공급이 가능하죠. 그러나 일어난, 이러한 원, 핵발전도 우라늄이 언젠가는 고갈될 수 있고 발전에서 사용된 냉각수가 해수의 온도를 높여 해양 생태계를 교란하기도 하고 사고가 발생하게 되면 후쿠시마와 같이 방사선 누출의 위험이 크고요. 방사성 폐기물 처리로 인한 사회적 갈등이 발생하게 됩니다.
두 번째 발전 방식은 태양광 발전인데요. 태양전지를 이용해서 태양의 빛에너지를 직접 전기에너지로 전환하는 발전 방식입니다. 우리가 이전 단원에서 배웠던 반도체를 두 개를 연결하게 되면 태양전지가 되는데요. 직렬 또는 병렬로 연결된 수많은 태양전지들의 햇빛을 비추게 되면 태양전지의 내부의 전자들이 한쪽으로 몰리게 되고 외부 회로를 따라 흐르게 됩니다. 그에 따라서 전류가 발생하게 됩니다. 태양광 발전의 장점으로는 태양에너지를 이용하기 때문에 고갈될 염려가 없고 환경오염 물질이나 폐기물이 발생하지 않으며 연료비가 들지 않고 유지비용이 적다, 그리고 건물이나 물체에 설치하여 소규모로도 이용할 수 있다 등을 들 수 있겠습니다. 태양광 발전의 단점은 태양전지를 생산하거나 설치하는 데 비용이 많이 들고 대규모로 발전을 하기 위해서는 매우 넓은 장소가 필요하고요. 날씨의 영향, 영향을 많이 받기 때문에 날씨가 흐린 날은 전력 공급이 불안정할 수 있겠습니다. 그리고 다른 발전 방식에 비해서는 발전 효율이 낮습니다. 태양광 발전은 대규모 발전시설뿐만 아니라 건물이나 물체에 설치해서 소규모로도 이용이 가능합니다. 세 번째 발전 방식은 풍력 발전인데요. 바람의 운동에너지를 이용해서 발전기를 돌려서 전기에너지를 생산하는 방식입니다. 바람이 지속적으로 많이 부는 바닷가의 해륙풍이나 높은 산에다 발전소를 설치하여서 효율을 높입니다. 풍력 발전의 장점은 온실기체의 배출량이 거의 없고요. 다른 발전 방식에 비해서 설치 기간이 짧으며 산간이나 해안, 방조제 등에 설치해서 국토를 효율적으로 이용할 수 있다 등을 들 수 있겠습니다. 풍력 발전의 단점으로는 초기에 발전기를 설치할 때 비용이 많이 들고요. 풍향, 풍속에 따라서 발전량의 차이가 크며 에너지를 저장하는 장치가 필요할 뿐만 아니라 소음이 발생하고 새와 충돌하거나 경관을 훼손한다 등이 있겠습니다. 화석연료의 사용 증가에 따른 지구온난화는 지구 표면 전체의 온도 상승을 넘어서 기후 시스템 전체의 변화로 이어지고 있는데요. 화석연료 사용량 증가에 따라서 사막이 확대되기도 하고요. 혹은 갑작스럽게 폭설이나 한파가 닥치기도 하고 지구 전체 온도가 높아지고 있습니다.
남반구에서도 비슷한 현상들을 볼 수 있는데요. 동식물의 생태계를 위협하기도 하고 오존층 일부가 훼손이 된다거나 숲이 줄어들고 기후온난화로 인해서 빙하가 녹게 되며 바닷물이 조금 더 해수면이 상승하게 되는 경우가 있겠습니다. 이러한 문제 해결을 위해서 핵발전이라던가 태양광 발전, 풍력발전 등을 이용하고는 있지만 아직 해결 과제가 많이 남아있는 상황입니다. 지금까지 환경 문제를 해결하는 여러 가지 발전을 살펴보았습니다.